The Doge father.
Okay, Doge father. So.
안녕하십니까, 찰스입니다. 요즘 들어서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 테슬라. 이전부터 그래프를 살펴보면 쭉 올랐다가 싹 떨어졌다가 또 쭉 올랐다가 싹 떨어졌다가 쭉 올랐다가 싹 떨어졌다가 이런 거를 몇 번이고 반복을 했는데 지금 싹 떨어졌잖아요. 이거 다시 한번 반등이 오는 겁니까? 테슬라 뭐 700층, 800층, 높으면은 뭐 900층에도 물려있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반등이 다시 한번 옵니까? 이거 한번 살펴봐야겠습니다. 일단 Tipranks에 따르면 23명의 월스트리트 분석가들이 참여를 했습니다. 테슬라가 지금부터 1년 뒤에는 어떤 가격 변화를 보일지 예측을 내놓았는데요. 9명은 사라, 7명은 그냥 들고 있어라, 그리고 또 7명은 지금이라도 팔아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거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이렇게 전망이 엇갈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낙관적인 전망은 23명 중에서 9명, 30%가 채 되지가 않습니다. 우리 머스크 형이 2008년부터 참 잘해왔는데 요즘 중국에서는 테슬라의 매출이 떨어지고 있고 베를린에 공장을 세우려고 했는데 이것마저도 늦춰지고 있습니다. 이거 요즘 계속 떨어지다가 이거 횡보하는 모습의 테슬라 사야 됩니까 이거? 일단 중국이 등장합니다. 테슬라의 성장에 엄청난 활약을 해준 중국. 중국이 지난 1년 동안 테슬라 매출에 엄청나게 기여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지난 4월부터 중국에서의 테슬라 판매가 폭락. 미국이 내년에 열리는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보이콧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베이징이랑 미국의 긴장이 고조되면서 원래는 상하이의 공장도 확장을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중단이 됐습니다. 중국의 승용차 협회에 따르면 지난 4월 테슬라는 중국에서 생산한 테슬라 차를 25,845대를 팔았다고 보도를 했는데요. 이거를 3월이랑 비교를 하면 27%나 감소한 수치입니다. 27%도 엄청나죠? 근데 실제로는 이전 몇 달 동안 수출된 모델 3에 14,714대가 포함이 되었기 때문에 실제 판매량은 11,671대. 이게 무슨 말이냐? 3월에 판매된 35,478대보다 67% 감소한 수치입니다. 말 그대로 개폭락. 그런데 5월에 테슬라 판매는 반등을 보였습니다. 아, 좋습니다. 반등. 듣기만 해도 좋은 단어죠. 갑자기 5월 테슬라 현지 판매가 4월보다 88% 증가, 21,936대를 팔았습니다. 일단 그러면 중국의 판매가 왜 떨어졌냐? 이거를 좀 봐야 미래도 알 수가 있겠죠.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데, 첫째, 중국의 언론에서 미국은 나쁜 놈들이다, 왜 우리를 이렇게 저렇게 막 니들 맘대로 하려 그러냐, 이렇게 불만 섞인 얘기를 자꾸 하니까 중국이 또 어떤 민족입니까? 한번 이슈가 있으면 때로 물어뜯지 않습니까? 이런 중국 소비자들의 심리가 어느 정도 반영이 돼서 떨어졌다, 이런 의견이 가장 높고요. 두 번째, 테슬라가 자동차를 만들 때 들어가는 칩, 이게 다른 차들도 마찬가지지만 테슬라 역시 반도체 칩이 부족해서 그렇다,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즈에 따르면 테슬라는 이런 반도체 칩을 선불을 주고 사려고 하고 있다. 심지어는 칩 공장 자체를 사려고 한다. 이런 리포트도 있었습니다. 세 번째, 중국의 전기차 업체죠. 니오, 엑스팽, 리오토 이런 업체들 때문에 시장 점유율이 하락했다, 이런 시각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로이터 통신은 또 이런 보도를 했는데요. 원래는 테슬라가 상하이의 기가팩토리를 확장하려고 했는데 테슬라는 미국과 중국의 긴장 그리고 관세 문제 때문에 추가 부지를 구매할 계획을 보류했다, 이런 보도를 또 내놨습니다. 이렇게 테슬라 주가가 폭락한 이유들이 보였는데요. 이게 뭐 사실 테슬라가 차를 되게 못 만든다, 뭐 결함이 있다, 이런 문제가 아니라 다른 전기차들과의 시장 점유율 그리고 국제 정세 때문에 벌어진 것이라서 일단 안심은 됩니다. 안심은 되지만 일단 1분기 결과에 대한 우려가 또 보이는데요. 테슬라는 지난 4월 26일에 1분기 결과를 보고를 했죠. 근데 이 보고를 보고 나서 분석가들이 이거 수치가 너무 높은 거 아니냐, 뭐 이런 의문을 제기를 했습니다. 일단 수익이 10분기 동안 최고 매출을 찍었는데요. 무려 74%나 증가해서 103억 9천만 달러를 기록했고요. 주당 수익 역시 추정치인 79센트를 훌쩍 넘어서 주당 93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근데 이게 차만 팔아서 이런 수치가 나온 게 아니라 일단 테슬라는 이 분기 동안 전년보다 46%나 증가한 5억 1,800만 달러의 규제 크레딧 수익을 받았습니다. 규제 크레딧 뭐야? 아, 너네가 이제 배기가스를 배출을 하지 않아서 환경오염을 낮췄구나. 잘했다. 아주 잘했어. 이렇게 하면서 정부가 그냥 주는 돈입니다. 지난 5년 동안 테슬라는 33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한 3조 6천억 되죠. 이런 규제 크레딧을 받았는데 작년에 벌어들인 규제 크레딧 수익만 무려 약 1조 7천억 됩니다. 이 수익이 없었으면 테슬라는 7억 2,100만 달러의 순이익 대신 손실을 볼 수도 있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규제 크레딧, 이거 다른 차들도 탄소 배출을 하지 않으면 금방 사라질 수도 있다는 얘기인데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이러면 완전히 나가린데.
그리고 또 차를 팔아서 돈을 번 게 아니라 비트코인을 팔아서 벌어들인 수익도 있는데 약 2억 2,700만 달러 상당의 암호화폐를 발행을 해서 1억 달러의 기록적인 수익도 올렸습니다. 그리고 2월 초에도 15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구매를 했죠. 이거 2월에 샀으면 지금 많이 물렸을 텐데. 어쨌든 실제 전기차를 팔아서 번 돈이 없습니다. 전기차 회사인데 전기차를 팔아서 번 돈이 없어요. 그렇다면은 앞으로가 중요하겠죠. 대규모 확장, 이거 테슬라 주식을 다시 한번 반등을 시켜줄까요? 일단 테슬라는 제조 역량을 대폭 확장을 했습니다. 머스크 형이 앞으로 10년 동안 매년 2천만 대의 전기차를 만들려고 합니다. 이거는 뭐 다른 자동차 제조업체 현재 생산량의 2배 이상 되는데요. 이거 되면은 대박 아닙니까? 이제는 제조 능력을 빠르게 키우는 것이 테슬라가 가려고 하는 방향처럼 보입니다. 텍사스 오스틴 근처에 네 번째 공장을 건설을 할 예정인데요. 이게 건설되면 테슬라 공장 중에서 가장 큰 규모가 될 예정입니다. 부지가 무려 2000에이커, 이거를 환산하면 8제곱킬로미터, 여의도 면적 수준입니다. 이 공장에서는 이제 사이버 트럭, 그리고 세미라고 불리는 대형 장비 트럭, 모델 Y, 모델 3 이런 것들을 만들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사이버 트럭, 와, 이거 쇼킹 아니었습니까? 이거 저도 처음 해봤을 땐 쇼킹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아, 이거 2021년 후반 정도에는 사이버 트럭을 받을 수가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좀 더 미뤄졌습니다. 근데 이거 밀어줄 줄 알았습니다. 이거 저는 안 샀습니다.
내 일할 줄 알았다.
이렇게 생산량을 늘리겠다. 좋습니다. 많이 만들면 좋은 거죠. 그런데 테슬라의 경쟁자들이 또 심상치가 않습니다. 전기차, 예전에는 뭐 테슬라가 왔다였는데 이거 뭐 이젠 다 만들지 않습니까? 폭스바겐, BMW, 벤츠, GM, 포드, 현대, 그 밖에 뭐 중국, 일본 업체들 뭐 다 만듭니다. 여기에 불편한 진실이 또 하나 있는데, 현재 전기차 시장은 중국과 유럽 중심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이런 나라들에서는 정부 보조금이 엄청 센 편입니다. 게다가 기존 자동차 업체들이 더 괜찮아 보이는 전기차를 계속해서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가 예전의 평판을 되찾으려면 뭔가 다른 혁신적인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고점 대비 30% 하락한 테슬라, 1월 25일에 900.40달러를 찍었는데, 그래서 우리는 천슬라 간다 뭐 이러고 좋아하고 있었는데 이게 생각과는 다르게 지금은 약 30% 정도 하락한 상태입니다. 아, 이제 물려 있습니다.
아, 안 돼!
그러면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월스트리트의 생각을 좀 빌려보겠습니다. 아, 슬퍼집니다. 대부분의 분석가들이 테슬라가 오를 가능성은 not likely, 낮다, 이런 얘기를 또 합니다. 도요타, 폭스바겐, GM, 포드, NIO 얘네들이 오를 거라고 말하는 전문가보다 현저하게 낮은 수치를 보이는데요. 10명 중에서 4명만 테슬라를 낙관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Tipranks에서도 23명 중 9명, 약 30%가 낙관적이었죠. 월스트리트 역시 비슷한 시각을 보였습니다. 테슬라를 비롯한 전기차, 청정에너지, 대마초 관련주 뭐 이런 유행했던 주식 종목들이 2000년 닷컴버블 때랑 굉장히 비슷한 양상을 보인다. 닷컴버블 때를 돌이켜보면 나스닥 지수가 1999년 9월부터 2000년 3월까지 6개월 만에 83%가 폭등을 했는데요. 그 상승폭이 요즘 아주 핫한 ETF 상승률과 비슷합니다. 인베스코 태양광 ETF가 88%, 블랙록 글로벌 청정에너지 ETF가 81%, 아크 핫하죠? 아크 이노베이션 ETF가 70% 올랐죠. 그리고 닷컴버블을 주도했던 시스코 1999년 9월부터 다음 해 최고점까지 133%가 폭등을 했는데 테슬라 역시 작년 9월부터 최고점까지 110%가 폭등을 했습니다. 이후 최고점에서 6월 중순 현재까지 하강 곡선을 그리고 있는데 이거 역시 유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최근에 머스크 형의 주변 사람들이 또 머스크를 떠나고 있습니다. 왜 때문이지? 머스크 형이 요즘 비트코인 얘기하면서 뭐 이렇게 제정신이 아니라서 그런가? 테슬라의 2인자인 제롬 길렌, 이분이 이제 트럭 사업 부문 사장입니다. 그런데 3천억 어치 테슬라 주식을 처분하고 머스크를 떠났습니다. 45만 주 정도를 지난 10일부터 세 차례에 나눠서 매도를 했는데요. 스톡옵션을 통해서 확보한 주식 중 약 3,100억 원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아쉽지만 제롬 길렌의 스톡옵션 행사 가격은 알려지지는 않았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이 사람 이거 머스크의 핵심 참모였는데 퇴사의 이유도 없습니다. 그냥 떠났습니다. 뭐 보도에 따르면 그렇습니다. 이것 때문에 지금 전기 트럭, 차세대 배터리 4680 개발 이런 미래 프로그램에 대한 시장의 우려가 굉장히 커졌습니다. 그리고 이거 왜 팔았을까? 이거 궁금하지 않습니까? 세 차례에 걸쳐서 3천억을 팔았는데 앞으로 또 얼마나 더 팔지, 이거 역시 아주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이거 지금 당장 전기차만 놓고 봤을 때는 경쟁자도 많아지고 테슬라의 주 수입원이었던 탄소 배출권 규제 크레딧도 얼마나 갈지도 모르고 비트코인도 여기저기서 계속 규제를 때리니까 가격이 더 내려갈 것 같고 주변인들도 떠나가고 전문가들조차 낙관적인 의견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앞으로 10년 뒤 테슬라 전기차 사업 이거 밝을까요? 아니면 이거 테슬라의 또 다른 프로젝트 스타링크, 스페이스X 이것들을 보고 투자를 좀 해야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전적으로 투자는 본인에게 달렸겠지만 저는 일단은 좀 시장을 두고 볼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하는 찰스였습니다.